집박사이야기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연신내광장 열리다 연신내상가 이젠 달라진다입니다. GTX 연신내역에 작지만 스마트한 광장이 만들어졌습니다. GTX연신849입니다. 기존의 물빛공원을 크게 키우고 GTX 시대에 걸맞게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가지 편익시설을 갖추었습니다. 2024년 12월 말 GTX 북부구간 개통 이후 8개월 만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유선형의 자연친화적 화단입니다. 화단 울타리를 사람들이 의자 대신 앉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매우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춤추고 노래할 수 있는 무대도 만들어졌습니다. 생각보다 작아 아쉽기는 합니다. 그러나 디지털 시대에는 반드시 크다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좁은 공간이라도 잘만 활용하면 100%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849란 숫자는 연신내역 도로명주소 통일로 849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주민공모로 이름을 추천받고 투표를 통해 지었다고는 하지만 왜 굳이 어려운 숫자를 광장 이름에 붙였는지는 의문입니다. 더 쉬운 이름은 없었을까? 더 친근감 있는 이름은 없었을까? 더 상징성 있는 이름은 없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집박사 개인의 생각입니다만 GTX 연신 849는 정식 명칭으로 그대로 두고 일반적으로는 연신내광장으로 불렸으면 합니다. 별로 크지도 않은데 무슨 광장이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가보면 적지 않습니다. 이만하면 광장이라고 부르기에 충분합니다. 강소광장, 즉 작더라도 큰 역할을 하는 광장이 되면 됩니다. 준공 이전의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이 광장을 만들기 위해 오랫동안 고군분투하신 서울시와 은평구 그리고 SG레일의 관계자 여러분께 은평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당국은 광장을 어떤 컨셉으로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많은 논의를 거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개된 정보가 없어 정확한 내용을 알 수는 없습니다. 주민으로서 바람이 있다면 연신 849가 기존의 물빛공원처럼 운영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GTX 시대에 걸맞게 좀 더 혁신적이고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운영되어야 합니다. 우선 연신 849에는 사람들, 특히 젊은 사람들이 모이도록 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가장 빠른 것은 문화행사입니다. 평소에는 K-팝 스타를 지망하는 수많은 젊은이들이 자유롭게 춤추고 노래할 수 있도록 장소를 허용하고 가끔씩 특별한 공연, 특별한 쇼 등을 열어 볼거리를 제공해야 합니다. 물론 이때 초대되는 인물은 그 분야에서 널리 알려져 있는 인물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뉴스가 되고 사람이 모입니다. 상가 활성화 문제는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물론 이것은 연신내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지금의 연신내 상가는 다른 유명 상권보다 훨씬 더 추락해 있습니다.
연신내역 반경 300m 이내에 1층 상가도 비어있는 곳이 적지 않습니다. 2층과 지하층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유사 이래 이런 적이 없습니다. 5년 이상 연신내 한중심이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었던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6번 출구가 막혀 연신내 로데오로 들어가는 길이 오랫동안 막혔습니다. 다른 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당국은 이런 빈 상가들의 상인들이 들어오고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와서 먹고 마시고 즐기도록 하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당국은 오랫동안 참고 견뎌온 연신내 상인들의 눈물을 닦아주어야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을 과감히 바꾸어 사람이 모이도록 하는 정책을 펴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2025년 8월 29일 GTX 연신 849는 정식 개장됐습니다. 은평구청은 개장 첫날 행사로 연신내 썸머스트릿 파티를 기획했습니다. 연신 849에 부스를 차리고 댄스대회, 문화공연 등을 하는 것인데 전혀 새로울 것이 없습니다. 기존의 로데오 거리에서 해왔던 것을 자리만 바꾸고 규모를 좀 키웠을 뿐 뉴스거리가 될 만한 어떤 내용도 없습니다. 이것을 보면 은평구청이 연신 849를 강북의 랜드마크로 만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의문이 갑니다. GTX 연신내역의 연신 849의 탄생 사실을 전국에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소규모 행사해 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얼마 전만 해도 미스터트롯 스타 임모가 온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 정도는 돼야지 하는 기대가 있었는데 가짜뉴스로 확인됐습니다. 물론 이런 사람을 부르기 위해서는 당국이 일시적으로 돈을 더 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시대에 스폰서를 잘 찾으면 돈은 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설사 얼마간 돈이 든다 하더라도 상권이 활성화되면 세수가 증가된다는 것을 생각하면 정말 아쉬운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은평구청이 두 번째 행사로 내놓은 것은 9월 6일 토요일 오후 5시에 여는 은평 청년 버스킹 페스타입니다. 성공 여부는 두고 봐야 하겠지만 GTX 연신내역 광장의 출범을 알리는 행사로는 너무 초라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상권의 부활은 너무너무 시급한 문제입니다. 8, 90년대의 연신내 최고의 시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절반이라도 따라가는 정도는 되어야 합니다. 연신 849를 만들어 개방했다고 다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연신내의 사람들이 오도록 규제를 확 풀어야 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정치가 따로 있습니까? 경제가 바로 정치 아닌가요? 먹고 살게만 해주면 누구나 그 정부를 지지하는 법입니다. 연신내의 거리 풍경을 망치는 것 중 대표적인 것은 정치 현수막입니다. 연신 849에도 벌써 정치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당국은 이 문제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정치에는 늘 혐오와 분노와 분열이 따라다닙니다. 연신 849는 그런 것에서 벗어나 누구나 편안한 마음으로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연신 849 인근에서 중개업을 하는 거산부동산 김효재 사장님에게 연신내 상권의 발전을 위해서 연신 849는 앞으로 어떤 광장이 되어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GTX 849를 공사함으로 인해서 환경이나 뭐나 이런 게 많이 좋지는 않았는데 앞으로 849 공사가 개통이 되고 그다음에 뭐 이것저것 행사나 여러 가지 하다 보면 젊은 사람들이 많이 꼬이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면 연신내 상권이 활성화되고 GTX 849가 생김으로 인해서 좀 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끔 구청에서도 연신내 시장 내에서도 활발하게 젊은이들이랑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끔 행사 같은 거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